선생님이지?
네, 윤서입니다. 유후. 오늘은 물개님이 선생님요?
아, 왜 빼가?
루시와 저는 학생.
나와!
헤헤헤. 물개 오빠는
아, 왜 빼가?
아, 나도 템 좀 쓰자. 너만 알아서 넣을게.
아니, 왜 빼가?
자, 그럼 시작. 선생님 들어가. 내가 전학생 할래.
싫어.
아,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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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다시.
Today is New Student Day.
뭐라는 거야?
아, 한국어로 해.
오늘은 전학생이 오는 날이에요. 자, 전학생 들어오세요.
전학생은 누굴까? 흥. 잠깐만, 타임!
자, 자기소개.
타임, 타임!
안녕, 나는 루시라고 하고
오, 제 부자니까. 잠깐만, 뭐지?
오늘 새로운 친구야. 그럼 잘 지내보자.
선생님 나가셔야죠.
자, 루시는 어디 앉을래?
저는
그래, 너는 여기 앉아라, 여기.
네.
아침밥은 모두 챙겨 먹고 왔죠?
아니, 잠시만요.
네. 오빠 잠깐만.
저 사무라.
선생님 오늘 이 글씨가 뭐예요?
1교시는 수학 시간이에요.
네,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선생님 루시 어디 있어요?
아, 걔 사물함에 뭔가를 두고 가길래.
그치. 전학생이니까. 벌레 하네.
야, 하필이면 내가 왕따야.
선생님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네.
아, 왜 때려요? <laughs> 안녕? 아, 그거 좋아 보인다. 친구니까 그 정도는 할 수 있겠지?
응?
잠깐만. 잠깐만. 너 말 안 들으면 거울로 때릴 거야. 빨리 가. 응. 어때?
선생님.
이러면 안 되지. 선생님 오늘 뭐해요?
수업 시간에 문제. 첫 번째 문제.
아, 물 안 챙겨왔단 말이에요.
5 더하기 3은?
네?
5 더하기 3.
에이, 쉽네.
저요. 저요.
저요.
8.
네, 정답입니다.
아니, 나도 맞출 수 있는데 쟤만 시켜주네.
7 더하기 1은?
7 더하기 1이요?
8!
8.
네, 정답이에요.
왜 너만 맞춰? 야.
아!
<laughs>
선생님 이거 8382 곱하기 7972 곱하기 5998 곱하기 111 곱하기는
선생님은 아시나요? 선생님은 아시냐고요? 너무 어려워요.
맞춰보세요. 틀려. 아, 그냥
야, 왜 때려?
아, 때리지 마.
왜 때려? 너가 먼저 나 때렸잖아.
때리지 마세요.
아니, 제가 먼저 나 때렸는데 진짜 억울해요.
싸우고 문제를 모르다니.
아니,
발리뱀 됐어. 발리뱀. 탁.
억울해요. 억울해.
누가 더 센지 해봐?
억울해. 아니, 진짜 오빠.
나 발리뱀이야 이제.
아, 그런 거 없어.
응,
아, 왜 너만 욕하고.
나 왜 때려?
아니, 진짜 나
알았어.
응.
오늘은 학교 여기서 마칩니다.
예.
띵띵동동.
선생님, 얘는 때리는데 왜 저는 안 돼요?
나 싸우지 말도록.
자, 이제 체육 시간.
아니, 학교 끝났어. 우리 기숙사 가자.
끝났어.
기숙사는 안내해줄게. 나를 따라.
기숙사 가, 나 왕따니까 기숙사 가서 너 나 왕 실컷 때려야 돼.
그러니까. 나 다이아몬드 검주라.
어이구, 선생님은 빼고 왔나?
싫어.
어?
이건 사과.
효과부여 사과는? 그럼 나 효과부여 사과.
응?
야, 나만 빼고 기숙사 가는 거야? 유명 운동장을 가봐.
응?
운동장.
응.
기숙사 어디 있어?
나 따라와.
삐!
나 따라오라고. 오빠는 남자 기숙사 가야 해. 야, 나 따라와.
나 모르겠는데?
내가 기숙사 알려줄게.
야, 나 왕따야.
알아, 그러니까 이것만. 나만 따라와.
있어.
야, 나 따라오라.
야, 나 죽었어. 내 템 먹지 마.
미안.
다 버려.
빨리 나 따라. 야, 왜 나 죽어?
그게 아니라 얘 때리면 죽어, 이제 신발 때문에.
나 신발 벗어.
응?
신발 벗으라고. 나 죽었잖아.
그 인챈트 된 거.
야, 왜 내 템은 다 먹어, 오빠?
어디야?
알았어.
아니, 내 템 줘.
준다고!
오빠, 황금사과 줄게.
내 황금사과.
야.
오빠 블레이즈 막대 왜 나한테 왜 줘, 블레이즈는? 이거는 왜 줘? 야, 신발 벗어. 그럼 내가 죽잖아.
왜?
신발 때문에 우리가 너 때리면 죽어.
아, 그럼.
에?
신발.
신발 가시 붙었잖아. 가시 100. 그래? <laughs> 야, 나 따라와.
응.
내가 기숙사 알려줄게.
지금은 나도 확대할게. 나도 지금.
기숙사 알려줄게. 잠깐만.
알려줘.
나 한 명한테만 보인다.
알았어, 나만 따라와. 어? 빨리 따라와.
자기는 뛰어갔는데 난 못 뛰어. 발목 다쳤어. 그래서 왕따가 당한 거야.
야, 빨리 달려. 달리라고.
잠만.
아, 오빠, 여기 기숙사 알잖아, 오빠는. 아, 선생님은 알잖아요. 몇 년 동안 아이들을 가르쳤는데. 아, 왜 계속 선생님을 오빠라고 부르냐?
얘들아, 기숙사 이쪽이야.
아니야, 바보야. 어.
혼자 가려 너희들.
야, 나 따라와. 알겠어?
알았어.
여긴 아니야. 여기거든?
어디, 어디, 어디?
여기야.
어디 있어?
여기.
어.
오빠 남자 기숙사가.
왜 나 왜 이렇게 여자야?
아니, 오빠. 야, 빨리 들어와. 야, 왜 남자 기숙사 하려고 해?
아빠, 난 왜 남자지?
일로 와. 오빠 여자 기숙사 그냥 가. 아, 오빠 그 대신에 우리가 내가 때리는 거 몰라야 해.
아!
오빠 알겠지? 알겠어?
응.
너 1번이야. 나랑 같은 반이잖아.
응.
기숙사. 야, 기숙사 나랑 같은 데잖아. 어?
아파, 그만 때려.
1번, 너
아, 그냥 자야겠다. 몰라 그냥.
1번 걸렸잖아. 어? 야, 너가 때렸는데 난 진짜 억울해.
애야. 그, 에.
억울하다고. 억울해, 억울해. 내가 완전 약하게 때리는 건데.
으.
진짜 억울해. 너 울지 마.
아.
울면 더 세게 때릴 거야?
으.
울면 더 세게 때릴 거라고. 이거 울어. 야, 왜 너, 아니, 이럴 때 도망치면 천천히 때려.
얘들아, 졸려?
네?
예. 선생님, 저 얘랑 같이 자기 싫어요.
왜 싫어?
왜?
너희들 친하지 않니?
안 친해요. 얘가 계속 아니에요.
우리 친하잖아.
아니, 안 친해.
같이 자자. 안 친해?
아니야, 아니야. 친해, 친해, 친해.
자자? 응.
근데 지금 밤 아니야.
고, 이렇게.
뭐 나 자고 있다. 이제 아침이 밝아간다.
야, 일어나. 지금 아침 새벽 6시라고.
아파, 아파. 알았어, 알았어.
오빠 지금 새벽 3시라서 오빠는 몰라?
야, 잠만. 잠시만.
야, 루시야.
응?
잠깐만.
잠만, 나 가방. 어.
야, 빨리. 야, 지금 빨리 가라고. 야, 그거 어제 좀 고맙다.
알았어. 어?
어제 돈 그거.
아, 알았어. 내 돈 다 뺏겼어.
야, 빨리 와. 안 오면.
나 부자인데.
야, 빨리 안 오면 이걸로 때릴 거야, 나.
아니야.
나 돈 더 있지? 그거 다 줘.
아, 아니.
더 있잖아. 내가 방금 어제 봤어.
저, 없어.
얘들아, 빨리 방으로 오세요.
어제 봤거든. 네. 너 이거 먹고 싶지? 효과 보여?
나 가방에 있어.
그래. 난 가방 줘봐.
싫어.
왜? 빨리 안 줘?
싫어.
아니, 줘.
빨리 줘.
싫어. 싫어.
안 줘?
알았어. 학교 가서 줄게.
그럼 여행 갈 때 줘. 알겠지?
싫어.
싫어?
얘들아, 빨리 오. 왜 너희 어디야?
나 지금 학교 가고 있어.
학교 어디?
누구야?
나만 따라오라고.
나 비밀길 뚫어뒀어.
내가 안 돼. 아, 따라와, 빨리야.
얘들아, 빨리 오렴.
아파.
야, 이쪽으로 와.
선생님, 오늘 여행 간다고 했죠? 오늘 여행 간다고 했죠? 으시.
으엥, 나 못 가. 기숙사 다시 갈 거야.
아, 빨리 와. 내가 뚫어줬잖아. 착하게. 야, 내가 뚫어줬어. 안 그러면 너 때린다 또. 이렇게.
에! 때리지 마.
알았어. 자, 그럼 여기서 1편 끝.
우리 반 아닌가?
야, 여기.